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오늘도 새 생명을 허락하시고 새 날을 허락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귀한 한 날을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사용해야 될지 말씀과 기도함으로 깨우쳐 알게 하시고 우리에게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고 또 주께서 허락하신 많은 인생들을 돕는 일에 사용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그 많은 것들 나의 힘으로 내가 얻은 것이 아니오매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여서 하나님만 신뢰하면서 나아가는 복된 믿음의 걸음이 시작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통하여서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가 베풀고자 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고자 하시는 그 귀하고 복된 은혜들이 나누어짐으로 말미암아 더불어 함께 구원의 그 큰 하나님을 찬송하고 영광을 나타내는 저희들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오늘 고린도전서 16장 마지막 절을 시작을 하는데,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있었던 아주 여러 가지 문제들, 다양한 문제들에 대해서 답변을 하고 이제 마지막으로 헌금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바울 사도가 매우 지혜로웠습니다. 헌금 문제가 사실 예민한 문제죠. 헌금 문제. 목회자들이, 설교자들이 예전에는 헌금을 많이 강요를 했지만 설교를 통해서 요즘에 많이 하지 않습니다. 예민하기 때문에. 이 바울 사도가 이 헌금의 문제를 마지막에 하고 있다라는 사실 자체가 굉장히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앞서서 음행의 문제, 송사의 문제, 우상숭배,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에 관한 문제, 결혼의 문제, 여자들에 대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뭐 이런 문제들을 다 대답한 이후에, 그리고 부활에 관하여서 이야기를 하고 사망아 너의 쏘는 것이 어딨냐, 형제들아 믿음에 견실하여 흔들리지 마라. 부활에 굳게 서라. 부활의 신앙에 굳게 서라 라고 그들의 신앙을 점검하고 또 견고히 하고 한 이후에 이제 헌금에 관해서 말하는 겁니다. 헌금에 관해서 말할 수도 있으니까. 먼저 헌금부터 하십시오. 믿음도 없는데 그렇게 말하면 어떻게 됩니까? 시험하고 넘어지니까 다 준비시키고 다 이야기한 이후에 부활의 신앙으로 잘 가르친 이후에 헌금에 관해서 대답을 하는 겁니다.
이 바울과 고린도 교회 간의 이러한 질문과 대답들, 이게 참 아름답죠? 아름답습니다. 교회 안에서 질문과 대답이 끊임없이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그만큼 목회자와 성도들 간에 이 소통이 끊임없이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 멀리 에베소에 있었던 바울이 고린도에까지 편지를 해가지고 너희들이 이런 문제가 있구나. 이런 문제에 대해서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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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결하라. 고린도 교인들은 또 물어보고 답하고 이 질문과 답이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 참 교회 안에 건강함을 세우는데 아주 중요한 그러한 모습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신앙생활 하는 데 있어서 의심하면 안 됩니다. 신앙생활 하는 데 있어서 하나님 나를 구원하셨나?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는가? 우리 안에 이 믿음이 과연 존재를 하는가? 저 형제 안에, 저 자매 안에 하나님 과연 계시는가? 이런 의심이 우리 안에 들어오면 안 됩니다. 의심은 우리가 믿음으로 배격하고 몰아내고 싸워 이겨야 되지만 의문은 가져야 됩니다. 의문. 의심과 의문은 다른 거죠. 의문은 가져야 됩니다. 그게 왜 그럴까? 하나님 왜 나를 사랑하셨을까? 왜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을까? 이런 일들은 왜 우리 가운데 나타나고 일어나는 것일까? 의문은 가져야 됩니다. 그리고 그 의문에 대해서 자주 이야기하고 또 답도 얻어야 됩니다. 만일에 교회 일에 있어서 신앙생활함에 있어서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어떤 의문을 가지게 되었는데 그것을 그냥 에이, 몰라, 모른 척하고 넘어가지. 그냥 다 그렇게 그냥 덮고 그냥 가슴에 그냥 두고 지나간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쉽게 가까이 이해할 일을 멀리 오해하게 됩니다. 내 마음대로 생각하게 되니까. 그래서 문제가 일어나게 되죠. 이 질문과 답이 그만큼 중요한 겁니다. 신앙생활함에 있어서 신앙생활의 문제라든지 아니면 개인의 어떤 궁금한 문제라든지 교회의 운영의 문제라든지 이런 모든 것들에 대해서 건강한 질문과 답변이 있는 교회로 우리가 하나님 주신 지혜 가운데 만들어가야 될 그런 의무와 책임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바울이 성도를 위하는 연보에 관하여는 하면서 이제 첫 마디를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을 16장 따로 딱 떼어넣어서 읽기보다는 아까 초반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15장 이 부활에 관한 것과 연결하여 읽으면 이 의미가 확실하게 다가옵니다. 55절부터 제가 한번 읽어드려 보겠습니다.
15장 55절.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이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성도를 위하는 연보에 관하여는 내가 갈라디아 교회들에게 명한 것 같이 너희도 그렇게 하라. 너희들이 부활의 은혜에 참여하였으면 믿음 안에 견고하게 서서 지금 예루살렘 교회가 어려움을 당하였는데, 기근을 만나 어려움을 당하였는데 그들을 위하여 연보하는 일에 동참하라. 이렇게 되는 겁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어려움을 당하여서 갈라디아 교회 여러 교회들이 지금 그 일에 한 마음과 한 뜻에 대해서 동참하지 않았습니까? 고린도 교회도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 그렇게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2절에 헌금을 하는 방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매주 첫날에 너희 각 사람이 수입에 따라 모아두어서 내가 갈 때 연보를 하지 않게 하라. 헌금을 하는 방식. 첫 번째, 매주 첫날에 하라. 이렇게 말합니다. 매주 첫날이 언제냐면 주일날이죠. 주일날. 주일날은 뭐 하는 날입니까? 예배 드리는 날이지 않습니까? 예배 드린 날. 예배 드린 날에 헌금을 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헌금은 예배의 순서에 들어가는 게 정당한가요? 정당하지 않는가요? 정당한 겁니다. 헌금도 예배 순서입니다. 우리가 주보를 가만히 살펴보면 예배의 순서가 이게 어떤 식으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지를 좀 꼼꼼하게 살피고 고민을 하면 알 수가 있습니다. 드리는 예배가 있고 받는 예배가 있습니다. 장로교의 예배의 순서가 이렇게 되죠. 묵찬, 기찬, 설기찬. <laughs> 알죠? 지난번에 한번 얘기한 묵도, 찬송, 기도, 찬송, 설교, 찬송, 그다음 축도 뭐 이렇게 합니다. 요 틀 내서 조금씩 바뀌지만 대략 이렇게 갑니다. 이게 성경적이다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그냥 전통에서 그렇게 흘러갑니다. 여기 요거를 잘 살펴보면 앞에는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있습니다. 드리는. 찬송은 드리는 거, 기도는 드리는 거, 헌금은 드리는 거, 설교는 받는 거, 축도는 받는 거. 축도할 때 아 바빠, 애들 밥해 가면 어떻게 됩니까? 예배 다 안 드린 겁니다. 축도 예배입니다. 광고하는 건 어떻게 됩니까? 광고.
광고가 예배 맨 축도 끝나고 광고가 편성되는 데도 있는데 광고는 예배일까요? 예배가 아닐까요? 예배일까요? 예배가 아닐까요? 애매한 문제입니다. 우리가 신앙을 고백할 때 하나님을 믿습니다. 성부 하나님을 믿고 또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성령 하나님을 믿고 또 뭐 하나 믿는다고 하죠? 네, 성도의 교제를 믿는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우리의 믿음입니다. 우리의 믿음. 성도 안에서 교제가 이루어지는 게 우리의 믿음입니다. 예배 안에서 하나님과 교제가 이루어지고 화목이 이루어지고 그 안에서 성도가 교제가 이루어지고 하나가 된다. 이 광고 시간에 아니 몰라, 제 목사님 뭐라고 광고하시는 거야. 관심도 안 주보 참조하라고 했는데 주보도 안 참조하고 나중에 교회 전화해가지고 막 이렇게 하고 이러면 안 됩니다. 관심을 가지고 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가 된 것을 끊임없이 예배 안에서 확인을 해야 되는 겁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집안에서 이루어지는 일에 대해서 내가 잘 몰라. 관심이 없어. 그러면 만일 남편이 그러면 그 남편은 우리 집 남편입니까? 아니면 옆집 남편입니까? 우리 집 남편이 우리 집 일은 모르고 맨날 옆집 일만 알아. 이게 문제가 있는 겁니다. 이게 안에서 이루어지는 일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야 되는 겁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내가 무엇을 도와야 되고 무엇을 함께 해야 되는가, 함께 내가 어떻게 참여해야 되는가, 이렇게 되는 거죠. 좌우지간 헌금은 주일에 해라. 주일에 해라. 그래서 예배에 받은 은혜를 함께 나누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원리를 설명합니다. 너희 각 사람이 수입에 따라 모아두어서, 수입에 따라 하라고 합니다. 수입에 따라서. 감정에 따라서 하지 말라고. 막 어느 순간 은혜 받다고 막 이렇게. 예전 부흥회 때 이런 일들이 많이 벌어졌습니다. 예전 부흥회 때 이제 교회가 건축되어야 될 때 불 딱 꺼놓고 헌금 작정하라고 백지 수표 같은 거 나눠줘서. 저도 사실은 대학교 때부터 했습니다. <laughs> 우리가 또 통살머리가 커서 몇백만 원 딱 이제 대학생이 그럼 그거 누가 합니까? 제 부모님이 또 해야 됩니다. 나는 모른다고 <laughs> 했습니다. 뭐 다 경험이 있었을 겁니다. 다 경험이 있습니다. 지금도 그런 교회가 있을까요? 네, 저희 동기 목사님들 들어보면, 예, 아는 목사님들 들어보면 있습니다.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우리가 다 아는 교회인데, 아주 큰 서울의 대형 교회인데 이런 교회도 지금 있습니다. 이 헌금은 아니지만 목회자의 심방을 받으려면 통례로 몇백만 원이 통장에 입금이 돼야 헌금을 받습니다. 심방을 받습니다. 이런 일도 간혹 있습니다. 네. 교회 안에서 이 물질을 가지고 종교적인 폭력을 행사하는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납니다. 헌금하지 않으면 박권사 위험해. 하나님께 받은 축복을 그렇게 혼자 하면 안 되지. 교통사고를 당했는데 그거 봐. 하나님 주신 거 자기가 홀딱 그냥 혼자 쓰니까 그렇게 되는 거지. 뭐 이런 식으로 위협하고 해서 네, 했죠. 지금도 그런 일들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질문과 답, 소통이 중요한 겁니다. 그냥 목회자가 설교자의 권위로 막 해라. 성경에 이렇게 되어 있다라고 하면서 자기가 원하고 바라는 것을 성경을 빌어다가 자기 목소리를 낼 때 우리가 생각을 하지 않으면 그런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수입에 따라 하라, 이 말은 뭐냐면 자신이 감당할 수 있게 하라라는 이야기입니다. 계획성 없게 막 또 막 감정에 따라서 말도 안 되는 그런 일들을 하지 말고 하나님 내게 주신 은혜대로, 내게 주신 분량대로 그렇게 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뒤이어서 계속 이야기를 하죠. 내가 갈 때 연보를 하지 않게 하라. 내가 갈 때 그냥 즉흥적으로 그때그때 따라서 이렇게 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때그때 준비해서 해라. 준비해서. 수입에 따라 준비해서 해라. 그것이 옳다. 예전 저희 외할머니도 그랬습니다. 제가 헌금을 이렇게 아주 꼬맹이였을 때, 옛날 어르신들도 아마 다 그랬을 것 같은데, 헌금을 언제 준비해 둡니까? 토요일 날 미리 준비해 둡니다. 그래서 이 농협 이런 데 가서 빳빳한 돈 해가지고 종이에 탁 해서 제 성경책에 탁 끼워 놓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헌금하게끔. 만일에 그게 안 되면 이 지갑에서 좀 꼬깃한 지폐를 꺼내가지고 다려서. 제가 그렇게는 하진 않은데 저희 할머니가 저한테 그렇게 헌금을 주셨습니다. 이게 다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 정성, 이 마음이죠. 이게 준비하여서 드려지는 그런 모습도 참 좋은 전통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러니까 즉흥적으로 하지 말라는 겁니다. 갑자기 막 이렇게. 그래서 이거 이제 뒤에는 어떻게 될지도 모르게. 그래서 이제 감당이 안 되니까 이제 대출을 받고 막 이렇게 하지 말라는 이야기입니다. 또 목회자가 와가지고 그 목회자의 권위에 의해서 원하지도 않는데 바울 선생님이 오셨으니까 잘 헌금해, 이러지 말라는 이야기입니다. 믿음에 따라, 신앙에 따라서 그렇게 해라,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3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이를 때 너희가 인정한 사람에게 편지를 주어 너희의 은혜를 예루살렘으로 가지고 가게 하리니.
인정한 사람에게. 이렇게 교회 재정의 투명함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당부드리고 싶은 것은 재직회의 할 때, 공동회의 할 때 바쁘다고 그냥 가지 마십시오. 교회 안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들이 어떻게 운영이 되고 있는지를 우리가 잘 알아야 됩니다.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우리가 뉴스를 보면서 어제 보니까 국회의원들이 이제 그 우리나라 한 해의 살림들을 이렇게 이제 꾸려나가고 있는데, 아, 당신들이 알아서 해. 뭐 나는 뭐 몰라. 우리나라 살림 뭐 위에 있는 분들이 알아서 하겠지. 나는 뭐 관심 없어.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나라 살림이 엉망이 되겠죠? 네, 엉망이 되는 겁니다. 집안도 마찬가지죠. 당신 알아서 해. 난 뭐 몰라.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안 됩니다. 우리에게 돈이 얼마가 있어? 우리가 어떻게 사용해? 이게 관심을 가져야 되는 겁니다. 이 교회 안에서 그런 일들이 벌어질 때 함께 참여해서 막 따져묻고 왜 돈 막 이러지 말라 이러지는 말고 관심을 가져야 되는 겁니다. 아, 이렇게 이렇게 사용되고 있구나. 이런 일에 내가 더 함께 좀 참여하면 좋겠구나. 이렇게. 그리고 재정을 관리하는 분도 아주 투명하게. 그래서 자기가 자기 호주머니를 채우는 일이 없도록 그렇게 우리가 서로 관심을 가져야 됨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모든 일에 관해서 이 바울이 이 부분을 이 연보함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연보. 연보. 지금은 이 연보를 뭐라고 합니까? 헌금이라고 하죠. 영어로 보면 컬렉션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연보. 헌금인데 컬렉션입니다. 모았다는 얘기입니다. 모아서 드렸다는 얘기입니다. 연보가 이 단어가 나눌 연자, 나눌 보자입니다. 연자는 제가 까먹었습니다. 연자 까먹었. 이게 나누고 바친다는 이야기입니다. 나누고 바친다는 이야기. 연보. 우리의 것을 나누고 바친다. 예루살렘 교회, 어려움을 당한 예루살렘 교회를 위해서 나의 것을 나누고 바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성도와 성도 사이 안에서 하나됨을 이루어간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이 헌금이라고 하는 단어를 쓸 때 헬라어에서도 모으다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을 하는 겁니다. 이 좀 시간이 좀 지나갔지만 예루살렘 교회와 고린도 교회는 사실은 남남입니다. 유대인들이 이방인을 뭘로 취급했습니까? 그래서 밥도 같이 안 먹었죠. 우리 갈라디아에서 봤지 않습니까? 밥도 같이 안 먹었습니다. 그런데 이 이방인들이 헌금을 모아서 유대인들한테 준다고 그랬을 때 유대 예루살렘 교인들이 그것을 어떻게 생각할 수 있을까요? 안 받아. 안 받아. 자존심이 있지. 어떻게 이방인들의 것을 어떻게 받을 수가 있냐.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어떻게 합니까? 받습니다. 받습니다. 그들의 연보를, 그들의 나누고 바쳐진, 모아진 것을 받습니다.
이 마지막입니다. 도움을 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도움을 받는 것도 중요합니다. 도움을 받는 것도 잘 해야 됩니다. 도움을 잘 안 받으면 문제가 되는 겁니다. 도움을. 이 연보가 사용되고 이런 것이 물질을 어떻게 사용하고 그 물질로 누가 돕고 누가 도움을 받고 이런 문제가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 안에서 성도가 하나 되었다, 교제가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질을 통하여서, 연보를 통하여서, 헌금을 통하여서 여러분이 열심히 일하여서 하나님 앞에 바쳐진 그 헌금들, 그 연보들은 내가 이만큼 해서 교회를 이만큼 세워서 이런 문제로 따질 게 아니고 내가 하나님 앞에 드림으로, 교회 앞에 헌신함으로 우리가 서로 하나가 되었지. 하나가 되어야지. 내가 그 하나가 되는 일에 힘을 써야지. 그렇게 참여하고 또 그렇게 도움을 받는 것입니다. 왜일까요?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한 절을 제가 읽어드리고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 후서 8장 9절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유하신 이로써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유하게 하려 함이라. 예수님이 먼저 가난하게 되어서 우리를 부유하게 하셨다. 요 말이 예수님이 먼저 연보가 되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이 먼저 우리를 위해서 나누어지고 바쳐졌다. 그래서 우리를 부유하게 했다. 우리와 교제를 하기 시작했다. 이 이야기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예수님의 그 일에 동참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교회가 함께 주 안에서 아름다운 교제들도 아름다운 하나님의 부요로움을 그렇게 나누는 일들도 우리 안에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운데 베푸신 구원의 큰 은혜와 또한 그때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하나님 우리를 도우셔서 주신 그 많은 은혜들을 우리가 감사해서 교회 앞에 또 주님 앞에 드릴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원합니다. 드려진 모든 연보들을 통하여서 헌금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우리가 물질을 의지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할 수 있는 그 믿음의 귀한 사람들임을 확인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바쳐진 것들을 통하여서 또한 성도가 성도 안에서 성도가 성령 안에서 서로 교제하고 하나가 되는 그런 놀라운 일들이, 아름다운 일들이 나타나고 확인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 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께서 주신 것 하나님 앞에 바칠 때 아까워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물질을 중심으로 하여 살지 않고 물질을 의지하며 살지 않고 하나님 의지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바쳐진 것들을 통하여서 우리 안에 역사하시는 하나님과 교제가 이루어지게 하시고 또한 성령 안에서 성도들이 함께 교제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돕는 일에도 도움을 받는 일에도 우리가 함께 참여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 교회를 건강하게 세우는 일들 가운데 관심을 가지고 또한 우리가 함께 그 일들에 참여하며 나가는 저희들 되게 해주십시오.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또한 교회를 위해서 연말에 이루어지는 모든 일들을 위해서 일꾼들이 세워지는데 아름답게 그 일들이 잘 세워질 수 있도록 또 교회 그 다음 세대들을 위하여서 또 어려움을 당한 또 많은 형제와 지체들을 위해서 이 시간 주님 한번 부르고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